단돈 팔천 원으로 오십여 가지의 음식을 맛볼 수 있는 바로 그곳, 양산 물금에 위치한 다담뜰 한식 뷔페. 영상 편집도 장장 삼 일이나 걸린 대작의 뷔페집 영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양산 물금에 다담뜰이 없어졌습니까?
양산점은 이제 그 계약이 종료돼가지고 이제 클로징했습니다.
맞습니다. 가감하게 영상을 폐기했습니다. 하지만 체인점이 김해 외동에도 있으니까 한번 추천드릴게요. 괜춘 괜춘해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장똘뱅입니다. 맞습니다. 비록 영상이 아까울지언정 여러분을 위해서 가감하게 폐기를 했습니다. 영상 폐기 기념으로 <laughs> 오늘 여러분께 정말 숨어있는 맛집 한번 보따리 열어볼게요. 오늘의 음식점은 바로 김해통닭입니다. 무더운 더위를 이겨줄 바로 치맥 맞습니다. 오늘은 통닭 한번 멋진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낮에 영상을 찍었지만 술을 한잔 위해서는 밤으로 넘어왔습니다. 들어가 봅시다. 문을 여시오. 실내 영상입니다. 실내는 일 층과 이 층으로 나눠져 있지만 저희는 오늘 일 층에서 한 잔 마실게요. 일 층에는 사 인용 테이블이 둘, 넷, 여섯 개 정도 있습니다. 가격표입니다. 오늘 저희가 먹을 메뉴는 바로 후라이드 감자튀김 만 팔천 원짜리랑 똥집 후라이드 만 원짜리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생닭은 국내산, 순살은 수입산 브라질을 쓰시네요. 김해통닭의 기본 세팅입니다. 기본 세팅도 다섯 가지가 깔끔하게 나오네요. 어, 좋아요. 먼저 치킨집에 빼놓을 수 없는 바로 치킨무. 치킨무도 전형적인 치킨집의 치킨무였습니다. 두 번째는 양파 간장조림. 어, 치킨의 느끼함을 잡아줄 양파와 짭조름 간장의 조합. 다음은 바로 양념치킨의 양념 소스도 기본으로 내어주시네요. 치킨과 살짝 찍어먹기 굉장히 좋은 깨소금과 후추 소금의 조합. 마지막으로 케요네즈의 조합으로 만든 바로 양배추 샐러드입니다. 양배추 샐러드는 무조건 여러분들 많이 섞어야 돼요. 어, 마요네즈랑 케찹이 뭉탱이로 있기 때문에 이 뭉탱이를 잘 풀어주는 게 바로 핵심 키 포인트입니다. Shake shake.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후라이드 만 칠천 원짜리에 감자튀김을 추가한 바로 후라이드 감자 양 어마어마합니다. 정말 보이시죠? 가성비도 가성비지만은 양과 질 그리고 맛의 조화 정말 최고입니다. 기름도 깔끔하게 잘 털었기 때문에 느끼함 없이 괜춘찮춘하게 바삭하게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라이드를 드실 분들은 무조건 감자튀김을 추가하십시오. 이 감자가 생감자이기 때문에 겉은 바삭하면서 속도 촉촉한 고소한 식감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치킨 자체도 굉장히 바삭하고 정말 깨끗한 기름이라고 바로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닭의 크기는 호수가 한 십 호에서 십오 호 정도 되는 적지 않은 그러한 닭의 크기이기 때문에 삼 인, 사 인도 충분히 드실 수 있는 그러한 푸짐한 통닭입니다. 요 생감자 굵기도 나름 큼지막하고 굴빵하게 썰었기 때문에 속은 촉촉한 게 키포인트죠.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기름종이가 살짝 깔려있지만은 의외로 기름이 많이 안 나온 게 너무 좋았어요. 다음은 추가로 주문한 바로 닭똥집. 단돈 만원이지만 똥집 자체도 그렇게 질기지 않으면서 겉도 바삭하면서 속은 닭똥집의 쫄깃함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식감이죠. 닭똥집이 닭모리집인 거 잘 아시죠? 어, 위에 붙어있는 일종의 소화기관입니다. 뭐 닭모리 주머니라고도 많이 부르죠. 음. 닭똥집을 감싸고 있는 이 튀김옷도 매우 노릇노릇하게 잘 튀겨졌네요. 닭똥집 튀김 삼 인 이상 가셨을 때 꼭 추가하셔야 되지, 이 인 갔을 때 두 가지 시키면 여러분들 절대 못 먹습니다. 양이 의외로 많아요. 그리하여 천하는 좌통닭 우똥찜으로 천하가 나뉘어졌다는 김해통닭. 이제는 안주도 나왔으니까 소맥 전문 자격증이 있는 우리 동생, 어, 소맥 잘 태웁니다. 아시죠? 소맥 태우는데도 나름 스킬이 있습니다. 한번 알려드릴게요. 소주는 반잔 정도만 담으시면서 보이시죠? 저 카스에 C자까지만 맥주를 따르시면 황금 비율의 소맥이 바로 탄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땡땡땡 하시면 바로 쉐키 쉐키가 가능하시죠. <laughs> 모든 세팅이 끝났습니다. 이 한여름밤의 후덥지근함을 이겨줄 바로 소맥과 치킨이면 정말 세상 부러울 거 없어요. 양도 정말 푸짐하고 바삭바삭 최고입니다. 먼저 닭똥집, 어, 바삭바삭함과 쫄깃쫄깃함에 좋아, 좋았어요. 생감자로 튀긴 바로 감자튀김은 무조건 여러분들 추가하시기 바랍니다. 정말 단돈 천 원 이상의 값어치를 하기 때문에 필수. 어, 감자가 처음 나올 때는 굉장히 뜨거우니까 이 점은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김해통닭에는 닭두루치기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어, 전형적인 걸쭉하고 뻑뻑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국물 있는 걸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추천드리는 그런 메뉴입니다. 자, 이제 이 바삭함을 여러분께 소리로 한번 전달해 볼게요. 에이에스엠알.
A. 아가리, S. 소리, M. 먹는, R. 영상입니다. 어, 정말 소리 괜춘찮하고 귀가 맑아지네요. 손방망이가 필요 없어요. 영상에서 보이시는 양보다 현물로 실물로 보시는 게 훨씬 양이 많아요. 어, 보이시죠? 후라이드 치킨도 제가 어느 정도 먹었지만 아직까지 접시 밑바닥을 볼 수 없는 그러한 비주얼입니다. 치킨의 맛을 조금 설명드리자면 후추 맛이 그리 강하지도 않으면서 그렇게 양념 자체가 짭지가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저자극이면서 나름 깔끔한 스타일이기 때문에 시장 통닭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선호하실 그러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죠. 평창 동계올림픽 때 이 치맥이 정말 열광을 받았다는 거 아시죠? 보통 해외여행에 나가서 치킨을 먹어보면 한국이 제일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 닭똥집도 양념치킨 소스에다가 콕 찍어 먹으면 정말 맛있게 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 뭐 포장이나 인근 근처는 배달도 가능하시니까 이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와, 진짜 먹어도 먹어도 의외로 양이 많이 줄지가 않네요. 혹시라도 두 분이서 가시면은 무조건 치킨 한 마리만 드십시오. 어, 닭똥집은 절대 못 드실 겁니다. 튀김 가루의 결정체, 입에 들어가면 그 소리 아시죠? 바사삭 바사삭 바사삭. 아, 좋습니다. 성인 남성 세 명이서 먹다가 정말 지쳤습니다. 당연히 추가 비용 없이 포장을 해주시기 때문에 요 점도 굉장히 좋은 장점이네요. 유튜브에서 최초로 소개드린 바로 부민동에 있는 김해통닭. 오늘 영상이 맛있고 괜춘찮했다면 좋아요, 구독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좋습니다. 장똘뱅이가 좋아하는 통닭집 스토리 아직까지 많이 남아있으니까 여러분들 훗날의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